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오늘은 영종도 아파트 영종 한라비발디 오십이 평 매물 소개합니다. 우선 영종도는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진행 중인데 가장 기대가 되는 것이 제삼 연육교입니다. 이 다리 완공 하나만으로 청라와 인천 서구권의 접근성이 좋아져 영종도의 아파트 가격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영종도 중산동에 위치했으며 총 천삼백육십오 세대 십일 개 동이며 그중 오십이 평 세대는 한 개 동 오십구 세대가 전부입니다. 단지 앞으로는 바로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어 편리하고 단지 뒤로 초중고가 근접해 있습니다. 단지 중앙에는 엄청 넓은 중앙잔디공원이 있고요. 출입구에 들어서면 양옆으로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출입구 좌측으로는 거실, 안방으로 통하는 복도가, 우측에 욕실, 작은 방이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끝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가장 마음에 드는 안방보다 넓고 큰 방 두 개를 합친 크기의 방입니다. 이렇게 복도를 따라 걸으면 안방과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입니다. 남서향 세대로 넓은 전면창과 브라운톤의 주방이 보이네요. 세대에서 바라본 중앙공원입니다. 시원해 보이죠? 대리석의 아트홀이 보이고요. 개인 취향에 맞게 인테리어를 새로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주방으로 들어서면 수납 공간과 식기세척기, 오븐, 쿡탑이 구성된 주방이 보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빌트인 냉장고 두 곳이 매립되어 있고요. 이렇게 좌측으로 주방시설이 있습니다.
단지 뒤로 초등학교가 있고 근거리에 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영종 하늘도시 아파트 중 최상의 입지를 자랑하는 영종 한라비발디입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볼까요? 안방은 알파룸이 있어 활용성이 좋아 보입니다. 베란다도 보이고요. 욕실은 월풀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이 넉넉한 남녀 분리된 드레스룸이 있고요. 청라와 현재 약 일억에서 삼억까지 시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연육교 완공 시 영종도 아파트 시세가 오를 것으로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다리 건너 청라시설을 이용하기 용이해지기 때문에 영종도 아파트를 매수하기 좋은 이유입니다. 잘들 보셨나요? 언제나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로얄부동산입니다.